감자! 아이, 파리 새끼가, 씨. 파리 새끼. 파리 새끼, 미쳤나, 이게. 아유, 파리 새끼, 어우. 파리 새끼 때문에 못 살겠어요. 예? 아니, 문만 열면 쪼르르 따라 들어와가지고. 무슨 억하심정이 있나. 자꾸 내 머리에 앉았었고, 얼굴에 앉았었고. 아휴, 안 되겠습니다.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걸로 잡는데 한계가 너무 있거든요, 지금. 저는 이거 안 쓰고 청테이프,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준비해서 만들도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석쇠죠. 불고기 석쇠 한 개와 나돌아다닌 거예요. 초대형 파리 끈끈이 만들기 대작전 지금 시작. 파리 왕 끈끈이 보이시죠? 파리 왕 끈끈이 무독성 저공해라고 써져 있는데 도대체 이게 파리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나? 그건 잘 모르겠어요. 파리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는지는 잘 모르겠고, 미리서 하나를 만들어 봤거든요. 시행착. 하지만 파리는커녕 잠자리밖에 잡히지 않았습니다. 분명히 파리를 잡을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. 웬 개미가 날파리 한 마리에 왜 잠자리가 여기 왜 있냐? 살았어. 일어나봐. 야, 일어나 보라고. 날아가 보라고. 아니, 파리 잡으려고 했는데 네가 여기 왜 있냐고. 됐다, 날아갔다. 양쪽 다 사용할 수 있는 거네. 양쪽을 다 사용할 수 있긴 한데 그냥 한쪽 면만 사용하는 걸로 하죠. 자, 파리 새끼들이 사람 귀찮게 하더라고요. 어? 이것 봐라, 이것 봐라, 이 파리 새끼들. 어? 니들이 자초한 거야, 이거는 니들이. 어? 사람이 참는데 한계가 있어. 정신줄을 놔가지고 사람 괴롭히는데 맞들렸어 아주. 파리 왕 끈끈이를 계속 붙여줘요. 이미 도를 넘어섰어. 한 팩 더 가지고 왔습니다. 5개씩 들어있고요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뛰도록 하죠. 이제 파리 지옥이에요, 이거는. 저리 가, 이씨. 저리 가, 이 파리 새끼야, 이씨. 니들이 날 건드린 죄가 얼마나 큰지 보여줄게. 저리 가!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몇 번이나 줬는데 날 건드려? 양쪽으로 하면 좋겠지만 저는 한쪽으로만 할 거예요. 왜냐면 그냥 올려놓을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봐주지 않을 거야, 나는. 파리 새끼들 때문에 잠을 못 자. 잠도 못 자고 가만히 누워있지도 못 쉬지도 못하고. 니들은 다 뒤졌어, 오늘, 씨.
단체로 제삿날이야 그냥 니들은. 붙으면 못 나가. 왜? 이게 바로 파리 지옥이니까. 씨. 와, 벌써 끈끈하다. 벌써 끈끈해. 말도 안 된다 진짜. 끈끈한 정도가 청테이프하고는 완전 다르다. 그래 이거지. 귀찮게 하더라고 짱가 얼굴에 안고. 진짜. 아 진짜 참을 만큼 참았다 진짜. 청테이프에 끈끈이로는 파리를 잡을 수 없어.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에 살다 살다 이렇게 파리 새끼가 내 신경질 건드릴지 몰랐네. 진짜. 미쳐가지고 사람 괴롭히는데 맛들려가지고. 그리고 이 파리 끈끈이 이용법 한번 알아볼게요. 이용법 없네. 그냥 이대로 갖다 놔둘게요. 어디다가? 짱같이 위에다가. 니들 다 뒤졌어. 잡아서 파리 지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좀만 기다리자. 너랑 나를 괴롭힌 파리 복수를 해주자. 진짜. 내일 뵙겠습니다. 파리가 금방 막 한 마리 붙었습니다. 근데 못 떨어져요. 저 보세요. 보세요 지금? 얘들은 절대로 못 떨어져요 지금. 네. 이것들이 지금 벌이 붙었냐 말벌까지 붙었냐 환장하겠네. 어쩔 수 없어요. 얘들이 자초한 거예요. 트윅스라는 초콜릿인데 이거를 맛도 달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사용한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안돼, 너 왜 올라와 거기. 먹으면 혼나. 응? 초콜릿 먹지마. 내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파리가 말도 못하게 붙었어요. 아주. 네? 보이세요? 진짜 와. 이 보시면은 똥파리부터 시작해서 말벌은 왜 잡힌지 모르겠어요. 쟤는 잡을 의도가 없었는데 초콜릿을 놔서 잡혔나, 뭐 나방도 잡히고 똥파리, 뭐 소파리. 소파리는 소 가죽을 뜯고도 피를 빨아먹는 게 소파리라 그래. 이 소파리일 거예요 아마. 살아있는 거 보여요? 이 무지막지한 놈이 소 가죽을 뜯어보는 놈이에요 이놈이. 이렇게 초대형 파리 끈끈이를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보면 제작을 한 거죠. 예. 파리 새끼들이 좀 저희 집에 좀 덜 들어오긴 해요. 이게 나 좀 놔뒀더니. 파리 색깔이 녹색은 뭐예요? 똥파리예요? 금색빛 나는 것도 있는데? 금파리인가? 이거 뭐 희귀종인가?
똥파리인가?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요. 아, 한 번씩 파리 끈끈이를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달달한 냄새 같은 거 좀 발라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봐도요. 아이, 이 파리 새끼, 이 새끼 미쳤나? 아니, 예. 그 순간에도 막 손에 달라붙고 난리예요, 이것들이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요. 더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 아무튼 효과는 끝내줍니다. 좀 넓은 것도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막 이어 붙여가지고 하면은 끝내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얼굴 하얀 거는 선크림이에요, 제. 그냥 얼굴에 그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서. 안녕. 아, 오케이, 붙었다. 아이씨. 아, 붙었는데.